무한잉크 프린터 복합기 인기 제품 3종 특가 여기로. 삼성전자 SL-J1680 잉크젯 복합기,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이 특히 칭찬하는 점은 인쇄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것입니다. 분당 20매 인쇄가 가능해 양이 많은 문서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죠. 또한 디자인이 깔끔하고 심플하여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립니다. 무한잉크 시스템 덕분에 잉크 교체 걱정 없이 오랜 기간 사용 가능하며 인쇄 품질도 우수합니다. 흑백과 컬러 모두 선명하게 출력되며 복사와 스캔 기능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치 과정이 간단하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설치 후에도 판매자가 친절하게 문의하여 고객 만족도를 높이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무선 연결은 지원되지 않지만 이 점조차 큰 불편함으로 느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가격 대비 성능을 중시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삼성전자 무한컬러 잉크젯 복합기 SL-T2270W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가성비가 뛰어난 무한잉크 시스템 덕분에 잉크 비용 걱정 없이 마음껏 인쇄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설치의 용이성을 칭찬하고 있는데요. 설명서가 직관적이라 기계치인 분들도 쉽게 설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설치 시간이 20분도 걸리지 않았다는 후기도 많습니다. 그리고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 어디서든 편리하게 프린트를 할 수 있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인쇄 속도 역시 분당 23매로 빠르며 양면 인쇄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문서 작업이 많은 사용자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죠. 인쇄 품질도 만족스럽고 특히 컬러 인쇄에서 선명한 결과물을 보여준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AS 서비스에 대한 신뢰감도 높아서 사용자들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SLT2270W는 가정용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사용하기에 최적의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캐논의 무한 잉크젯 복합기 G2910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특히 가정이나 소규모 사무실에서 인쇄와 복사, 스캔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만능 기기입니다. 우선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무한 잉크 시스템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대량으로 문서나 사진을 출력하는 데 있어 경제적인 효율성을 높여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흑백 최대 6000매, 컬러 최대 7000매를 출력할 수 있어 잉크 걱정 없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상당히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립니다. 내부에 위치한 잉크통 덕분에 공간 차지도 적고 시각적으로도 훨씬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설치 과정이 간단하다는 점 역시 많은 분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으며 프로그램 설치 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초보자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인쇄 품질 또한 놀라운데요. 선명하고 풍부한 색감으로 사진 인쇄에서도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복사와 스캔 기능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단점으로는 무선 연결 기능이 없다는 점이 언급되기도 했는데요. 이 부분은 다소 불편할 수 있지만 유선 연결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결론적으로 캐논 G2910은 경제적인 무한 잉크 시스템과 뛰어난 인쇄 품질로 많은 사용자에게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나기 때문에 프린터를 많이 사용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